누가 봄 1장 우리 중에 이뤄진 사실에 대하여 처음부터 목격자와 말씀에 일권된 자들이 전하여 준 그대로 내력을 조술하려고 부실던 사람이 많았지라그 모든 일을 그는부터 자세히 미로 살핀 나도 데오빌라 카카에게 잘 들어서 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이는 카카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하려 함 이로라. 유대왕 헤롯때에아비야판열에 재앙 한 사람이 있었으니 이름은 사가라 요. 그의 아는 아론이 자손이니 이름은 엘리샤벳이라. 이두 사람이 하님 앞에 어이니 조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엘리샤벳이 잉태를 못하므로 그들 에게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의 나이가 많더라. 마침 사가라가 그 반열에 차례대로 하나님 앞에서 재앙의 증거를 행하세 재앙의 전례를 따라 제비를 뽑아 주의 성전에 들어가 분양하고 모든 백성은 그 분양하는 시간에 밖에서 기도하더니 주의 사자가 거기에 나타나 향단 우편에 선지라 사가라가 보고 놀라며 무서워하니 선사가 그에 이르되 사가라여 무서워하지 말라. 너의 간구함이 들리지라내 아내 엘리샤벳이 내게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 너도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이요 많은 사람도 그의 태남을 기뻐하리니 이는 그가 주 앞에 큰 자가 되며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시 아니하며 모태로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이스라엘을 자손을 주 그들의 하나님께로 많이 돌아오게 하겠음이라. 그가 또일의십 년과 능력으로 주 앞에 먼저 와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식에게 거시는 저를 의미했을기에 돌아오게 하고 주를 위하여 세운 백성을 준비하리라. 자가라가 전사에게 이르되 내가 이것을 어떻게 알리요 내가 늙고 안에도 나이가 많으니이다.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하늘 앞에 서 있는 가브리엘이라. 이 좋은 소식을 전하여 내게 말하라고 보내심을 받았노라. 보라 일이 되는 날까지 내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넝이 말못하리니 이는 내가 내 말을 믿지 아니함이거니와 내가 이러면내 말을 이루어지리라 하더라. 백신들이 샤가를 기다리며 그가 성전 안에서 지체함을 이상히 여기더라. 그가 나와서 그들에게 말 못하니 백성들이 그가 성전 안에서 한상을 본줄 알았더라. 그가 몸짓으로 뜻을 표시하며 그냥 말 못하는 대로 있더니 그 직무의 날이 다되에 집으로 돌아가니라. 이후에 그의 아내 엘리사벳이 잉태하고 다섯 달 동안 숨어 있으며 이르되 주께서 나를 더보시는 날에 사람들 앞에서 내부끄름을얻게 하시려고 이렇게 행하시리라 하더라. 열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느님 보내심을 받아 갈리 나사렛이라는 동네에 가서 다시 자손 요셉이라 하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처녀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해언을 받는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한민가 생각하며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소하지 말라 내가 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이끌어질 것이요 조 하님께서 그 조상 다 달세 왕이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시릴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리 이시어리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내게 임하시고 지옥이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름으로 나실바 그룹한 이는 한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내네 친족 엘리샤벳도 너거셔 아들을 배웠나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짐 이가 이미 여섯 달이 되었나니 대조 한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이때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샹쿨로 가셔. 유대한 동네에 이르러 샤가라이 집에 들어가 엘리샤벳에게 문안하니 엘리샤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으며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 지라 엘리샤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큰소리로 불려 이르되 여자 중에 내가 복에 있으며 내태중의 아이도 복이 있도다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오니 이 어찌 된 일인가. 보라, 내 문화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 놀았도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라고 믿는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한님, 내구주를 기뻐하였으면, 그의 유정의 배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홀은 만세에 나를 보게 있다 일컬리로다. 능하신 이가 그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극률하심이 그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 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거만한 자들을 얻으셨고, 근시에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셨으며, 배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는 자를 좋은 곳으로 내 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중 이스라엘 도우사 긍율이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하니라. 마리아가 석 달쯤 함께 있다가 집으로 돌아가니라. 엘리사벳이 해산을 기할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욕같은 조기 주께서 그를 기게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8일이 되에 아이를 할리하러 와서 그 아버지 이름을 따라 사가라라 하고자 하더니 그 어머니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라 요한이라 할 것이라 하며, 그들이 이르되, 내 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이름한 이가 없다 하고 그의 아버지께 몸짓하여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는가 우러니 그가 쇼파를 달라하여 그 이름을 유한이라 하시며다노랗게 여기더라. 이에 그 입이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늘을 찬송하니 그 근처에 사는 자가 다 두려워하고 이 모든 말이 온 유대산골에 두루 퍼지면 듣는 사람이 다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될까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 이라그부친차가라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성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고원의 뿔을 그종 다세지배에 일으키셨으니 이것은 주께서 예로부터 거룩한 선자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우리 조상을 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헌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명세라 우리가 원시 손에서 거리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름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이 아이어 내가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제라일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거기를 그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제사함으로 만미 없는 군을 알게 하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의 곡률로 인합니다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안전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니라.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 시며이스라엘에게 나타난 날까지 빈들에 있으리라.